배우 변우석이 최근의 일상을 공개하며 팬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사로잡았다. 칠월 삼십일 변우석은 자신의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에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하며 별다른 설명 없이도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. 이 사진들은 호주 시드니의 한 호숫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그의 모습을 담고 있었다. 특히 변우석이 한 손에 햄버거를 들고 전투적인 표정으로 먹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. 이 모습은 변우석의 일상 속 자연스러운 매력을 엿볼 수 있는 순간으로 네티즌들은 멋있다, 얼굴이 햄버거보다 작다니, 먹을 것을 보면 즐거워하는 큰아기 같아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일상에 깊은 관심을 나타냈다. 한편 변우석은 지난 오월 인기리에 종영한 케이블 채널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류선재 역을 맡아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. 이 드라마에서 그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 인기는 종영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다. 또한 변우석은 곧 방영될 케이블 채널 티비엔 드라마 손해 보기 싫어서에 특별 출연할 예정이다. 이 드라마는 손해를 보기 싫어 결혼을 선택한 여자 주인공 손혜영, 신민아, 과 그녀를 위해 결혼을 결심한 남자 김지욱, 김영대의 로맨스를 그린 이야기다. 변우석의 특별 출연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의 등장으로 드라마의 흥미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. 이처럼 변우석은 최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매력은 날이 갈수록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. 이번 시드니에서의 휴식 사진들도 그의 일상과 매력을 그대로 담아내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다. 변우석이 앞으로 어떤 활동을 이어갈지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.